우리 세월호 유가족들의 땀과 피와 살을 갈아넣은 입법 청원에 힘을 모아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4.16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및 안전사회 건설을 위한 피해자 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 2학년 8반 장준형 아빠 장훈입니다. 2014년 4월 16일 이후 지금껏 우리 세월호 유가족들은 잔인한 기다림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2014년 당시 정부, 국회, 검찰, 법원 모두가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안전한 대한민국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책임자들에 대한 처벌도 철저한 진상규명도 안전한 대한민국 건설도 단 한 가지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무능하고 의지 없는 검찰 특수단만 믿고 기다릴 수 없기에 우리는 사회적 사참위 조사기간의 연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참위법 개정안과 대통령 기록물 공개 결의안을 신속한 심의와 의결로 하루빨리 통과시켜 주십시오. 다시 한번 강력히 요구합니다. 국회는 304분의 희생자들 앞에 한 점 거짓 없는 분명한 진실을 밝혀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아울러 국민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국회 입법청원에 함께해 주십시오. 세월호 가족들과 가습기 피해자 가족들의 간절한 염원이 담긴 법안입니다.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 이 마지막 기회를 살려내야 합니다. 우리 세월호 가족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절대 이대로 끝내지 않습니다. 21대 국회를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